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네패스가 차세대 패키징 기술로 불리우는 팬아웃, 패널 레벨 패키징을 적용한 전력관리반도체 패키징의 양산을 세계 최초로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패스는 최근 충북 괴산군 청안면 FO-PLP 공장 가동에 돌입했으며 글로벌 반도체 fabless의 PMIC 제품을 FO-PLP로 양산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월 생산 능력은 사각 패널 기준 1000장 수준으로 원형 웨이퍼 패키징으로 환산하면 5000장 수준입니다. 초도 물량이 소규모이지만 차세대 패키징 기술로 양산한 세계 최초 사례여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네패스가 양산 개시한 FO-PLP는 차세대 패키징 기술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Fan-out은 반도체 입출력 단자를 칩 바깥으로 배치하고 입출력 단자 수를 늘릴 수 있는 기술을 말하는데 칩 전기적 성능과 열 효율성을 높이는 데 유리합니다. 패널 레벨 패키징은 사각형 패널 위에 칩과 기기를 직접 연결하고 패키징하는 방식입니다. 사각형이라 원형 대비 버리는 테두리를 최소화할 수 있고 그만큼 많은 칩을 생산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이런 강점 덕분에 웨이퍼 레벨 패키징보다 앞선 기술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네패스가 청안공장에 도입한 FO-PLP 공정은 600mm 정사각형 패널을 활용해 12인치 원형 웨이퍼 한 장 대비 약 5배 많은 칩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고객사 입장에서는 전력관리 반도체의 높은 생산성을 확보하고 시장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보통 패널 레벨 패키징은 웨이퍼 레벨 패키징보다 생산성을 96% 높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패스는 PMIC 수요 확대에 따라 생산 능력을 지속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연말까지 3배 이상 생산 능력을 확대하고 내년 상반기에는 월 3,000장 패널 생산 능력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원형 웨이퍼로 환산하면 월 15,000장 수준입니다. 네패스는 고객사 주문량이 점차 확대될 것으로 전망하고 추가 생산 라인 증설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패스 관계자는 고객사와의 계약으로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 공개하기 어렵다라고 밝혔습니다. 네패스의 양산 개시에 따라 글로벌 FO-PLP 시장도 성장에 돌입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FO-PLP는 첨단 패키징 기술인 만큼 아직 시장 규모가 크지 않으나 현재 네패스와 삼성전자, 일부 대만 패키징 업체만 FO-PLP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 욜디벨롭먼트에 따르면 FO-PLP 시장은 2018년 기준 1,800만 달러에서 2024년 1억 1,900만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네패스는 주식시장이 크게 흔들리며 6개월여 만에 코스피 3000선이 무너진 가운데도 10월 5일 기준 최저점에서 3일 연속 상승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네패스가 차세대 패키징 기술로 불리우는 팬아웃, 패널 레벨 패키징을 적용한 전력관리반도체 패키징의 양산을 세계 최초로 개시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